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나빌레이어가 2024년 3월 13일부터 2024년 3월 27일까지 진행하는 달콤 가득 화이트데이 이벤트 리뷰 및 공략하겠습니다. 이거 서브 이벤트인데요. 개꿀이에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놓치지 않고 개꿀 보상 받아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아세스 사탱을 받아줘라는 건데요. 이게 매일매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매주 금, 토, 일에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스쿨 오브 라테일 퀘스트에서 1교시 체육이라는 이벤트 퀘스트를 완료한 캐릭터에게만 발생되는 퀘스트입니다. 여러 캐릭으로 못하고 한 캐릭으로만 진행 가능하다는 소리야. 스쿨 오브 라테일 관련해가지고 요거 있잖아. 요거 받고 퀘스트 수락하고 완료하면 그 캐릭으로 뭐 진행 가능한 연계퀘 있잖아. 그거 말하는 거예요. 암튼 여러분들 이벤트 맵 들어가시면 여기 위에서 열로 이동하신 다음에 금, 토, 일에 요 NPC가 나오잖아요. 원래 얘한테 요거 퀘스트 수락해가지고 완료해가지고 이 버프 얻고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 퀘스트 하나가 더 나와 있을 거예요. 요거를 수락한 상태에서 초코가든을 돌아보세요. 그러면 이제 설렘 가득 사탕이라는 퀘스트 아이템을 얻을 수 있거든요. 그거 가져와가지고 얘한테 완료해요. 그러면 특별 도움 물약, 특별 전투 물약 이거를 하나씩 얻을 수 있고, 그러면서 아세스의 thank you 스티커라는 걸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게 중요해요. 아세스의 thank you 스티커를 눌러가지고요, 요런 걸로 교환할 수 있는데, 마시멜로 프리링과 그래주얼은요 아세스의 thank you 스티커 4개씩 필요하고요. 비비는 3개 필요합니다. 초특급 꼬마 동물만 상자 3개 필요하고요. 스각이랑 memorial 파편은 1개씩 필요합니다. 이거 관련해가지고요 마시멜로 프리링은 거르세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550의 상위 호환이거든? 메인 효과는 똑같고요. 고뎀은요 1200이나 차이가 나긴 한데요, 애초에 얘도 최종 펫이 아니에요. 얘 상위 호환인 이젤이라고요. 고정 데미지 15,000인 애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정쩡하게 마시멜로 프리링 여기서 교환할 바에는 차라리 다른 이벤트에서 더 풀리는 걸 기대하던지, 아니면 그냥 550으로 쭉 가다가 나중에 이젤로 바꿀 걸 생각해보든지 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럼 이제 그래주얼과 비비가 남았는데, 이 두 개 중에 뭐 있는 분들은 이거 교환 안 해도 되겠지만 둘 다 없는 분들은 둘 다 교환해야 되는데 4개랑 3개예요. 총 7개가 들어가거든요. 그래가지고 금, 토, 일 2주 동안 진행하는데 금, 토, 일이다? 그럼 6개밖에 못 얻어가지고 이거 둘 다 못 교환할 것 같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걸 알아둬야 돼요. 11 퀘스트는요 4시 30분에 11 퀘스트 횟수가 초기화돼요. 그래가지고 얘가 12시에 등장했을 때 있잖아? 4시 30분 이전까지 요 퀘스트를 완료해봐요. 그러면 4시 30분에 이제 요게 초기화돼가지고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일주일에 3번이 아니라 4번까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영상이 올라온 시점에서는 이미 금요일 이렇게 하루에 두 번 할 수 있는 기회를 놓쳤을 거예요. 하지만 다음 주 금요일이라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다 참여했을 때 7개를 얻을 수 있어가지고요. 그래쥬얼과 비비를 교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도 만약에 둘 중에 하나만 교환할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한다면요, 무조건 여러분들은 그래쥬얼 교환 받으세요. 왜 그래쥬얼이 더 우선이냐? 뭐 영구제라서 그런 건 아닙니다. 비비 같은 경우는 짝퉁 블로터로 연장 가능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사실상 비비는 연장 관련해가지고 부담이 없는 펫이에요. 그럼 왜냐? 얘는 이동속도고요. 얘는 엘리 획득량과 아바를 올려줘요. 그러면서 얘 메인 펫 효과가 뭔 줄 알아요? 경획 150과 L획 30%예요. 경획 150 메인 펫으로, 그러니까 경던용으로 쓸 수 있고, L획 30% 관련해가지고 뿌띠 레이레이나 양양이라는 펫이 없을 때 메인 L획 펫으로도 쓸 수 있는 애예요. 그래가지고 특히나 뉴비분들은 얘 진짜 교환하면 좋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그래쥬얼 비비 둘 다 있다라고 한다면 그때 교환하는 게 초특급 꼬마 동물반 상자예요. 나빌님! 그래도 비비보다는 초특급 꼬마 동물반 상자가 나을 것 같은데요? 그래봤자 얘 이속 20이잖아요 라고 할 수 있겠지만요. 비비는요 1년에 한 번? 2년에 한 번? 이런 식으로 풀어요. 그리고 이런 애완동물만 상자 같은 경우는요, 애초에 꽝 상품이 섞여있기도 하고요. 이벤트마다요 한 번씩은 풀어줍니다. 뭐 두 번, 세 번 이렇게 풀 때도 있고. 그래가지고 은근 흔한 상자예요. 그러면서 이 상자에 비비 안 나와요. 확정적으로 내가 없는 펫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쓰레기가 나올 수 있고, 그런데 비비랑 비교했을 때는 좀 살짝 꿀릴 수밖에 없지. 만약에 뭐 꼬마 동물만 상자에서 나오는 펫도 뭐 그렇게 쓸모 있는 게 없는 것 같다 라고 하시면 이제 스각이랑 메모리얼 파편 이 둘 중에 하나 교환하시면 됩니다. 엔간하면 스각 추천이야. 꼬마 동물만 상자에선 뭐 나온지 안 나와 있네요 라고 하셨는데 마침 내가 그거 보여주려 했어. 여러분들 홈페이지 메인 가시면요, 여기 롤링 배너에요, 이벤트 애완동물만 상자 교환권 구성품 안내를 눌러보세요. 그럼 여기에요, 이게 다 나와 있어요. 네, 이게 다 나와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눌러가지고 보시면 되는데, 초특급 꼬마 동물반 상자 여기 있죠? 예, 이거 눌러가지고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랑 가득 사탕 바구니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뭐 금토일이 아니라 매일매일 가능해요. 이것도 역시나 인게임에서 보여드려야겠네요. 여기 이벤트 맵에서 요 오딘한테요, 사랑 가득 사탕 바구니라는 퀘스트를 받을 수 있거든요. 반복회라 가지고요, 계속 수락 완료 수락 완료 할 수 있어. 암튼 요 퀘스트 완료 조건이 알사탕이라는 아이템 한 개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계정당 일일 한 개씩 초코가든 보스를 잡으면 얻을 수 있습니다. 암튼 이거 가져와가지고 완료하면 콜라 30개랑 춘식 아일랜드의 보물, 킹 오브 몬스터즈의 보물 이렇게 3개씩 얻을 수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선행 조건이 따로 없는 걸로 압니다. 그래가지고 콜라가 필요한 캐릭에다가 이걸 수락하고 완료해봐요. 부캐 막 이런 것들 있잖아. 본캐가 막 콜라 많은 경우 이런 식으로 있을 거 아니야. 부캐는 없고. 그럴 때 그렇게 하라 그거지. 그리고 이 보물 같은 경우에는요, 최대한 많이 모은 다음에 퀘스트 보상업을 늘린 다음에 한 번에 완료해요. 그렇게 이제 이 평판 능력치를 올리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평판 같은 경우는 포인트 교환 없이 능력치용 평판이에요. 그리고 어떤 NPC한테 퀘스트 완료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킹오몬 같은 경우에는요, 가이드북 200에서 220에 오로라숲 이동하시면 1맵에 있는 NPC가 있습니다. 걔한테 하시면 되고요. 춘신랜드는 당연하게도 춘신랜드 쪽으로 가시면 있어요. 그리고 그거 말고도 경험치 1000억 줍니다. 그래가지고 저랩분들은 또 이 경험치가 개꿀이겠죠? 그리고 킹오몬 보물이랑 춘식 아일랜드 보물 같은 경우는 이벤트템이 아니기 때문에 이벤트 기간이 끝나도 사라지지 않으니까요. 최대한 많이 모은다라는 그 이야기, 이벤트 끝나기 전까지 모아라라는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참고하세요. 자, 이제 그 다음 설탕 가득 달달한 타이틀 이벤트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요, 200레벨 이상 인던의 보스 잡으면요, 계정당 11 3개씩 설탕 항아리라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거든요. 이 아이템을 이용해가지고 조합에서 연금술에서 스페셜 아이템에서 요런 타이틀 조합해가지고요, 이 타이틀들을 확률 더 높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이거 관련해서는 보통 루멘 연합 쪽으로 많이 합니다. 특히나 루멘 연합 중에서 요 하급이요, 필드 관련인데 10,000분의 1이야. 나머지는 1000분의 1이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타이틀은 결국엔 인던 관련 타이틀이나 아니면 헌터 관련 타이틀인데, 인던 관련 타이틀은요, 직접 인던 돌아가지고 하던가 아니면 10분의 1 타이틀 습득권으로 할 수 있잖아. 그런 거 관련해가지고 조금이라도 시간이나 돈 아끼고 싶은 분들은 이걸로 하는 건데, 이런 것들은 그게 불가능하잖아. 돈으로도 못하고 이런 것들보다 기회도 많지 않고. 그리고 헌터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요즘 헌터 평판 관련해가지고 올리기가 이전보다 더 쉬워졌잖아요. 안 그래도 이거 능력치가 좋아가지고 이거 올리면서 혹은 평판 관련해가지고 뭐 고뎀 습득서라든지 이런 거 교환하면서 계속 올리게 돼 있단 말이야. 이런 걸로 이거 교환할 수 있거든. 근데 최상급, 특급, 마스터 같은 경우는 돈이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그 돈 아끼실 분들은 이거 교환하긴 하겠지만 초급, 중급, 상급은 돈이 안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이 세 개는 죽어도 하면 안 돼요. 뭐 결론은 아까 말했잖아. 결국엔 이게 최고라고. 그거 아니면 이 두 개. 아, 그래서 이거 어디서 떠요? 라고 할 수 있는데, 루멘연합 하급 같은 경우에는요, 수련의 숲에 있는 인간형 몬스터에게 나옵니다. 엔간하면 수련의 숲 1맵에서 하시면 돼요. 중급 같은 경우는 부유섬, 상급 같은 경우는 환영의 동안개 늪지에서 나와요. 그럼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어떤 분들께는 요 타이틀이 진짜 핵심일 거예요. 그리고 어떤 분들께는 이 애완동물이 진짜 핵심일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뭐 다 핵심이고 다 꿀이라는 거니까 놓치지 말고 꿀 빠십시오.